I've been shining on the city lights. All this doubt around me, damn, but look, I got it right. Don't you try to hit me now, you live a petty life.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, I pray for better life. Now I wake up with a baddie like I said I might. This a better life, you never tried, I bet it right. This a better life, you never tried, I bet it right. You been stuck just where you at because you never tried. Want a better life, I had to try, I bet it right. Yeah, I just took a chance and yeah, let me right. Look, I just took a chance and yeah, I rolled the dice. Yeah, women I'll be bad because the vocal's nice. But yeah, I must admit that this ain't overnight. Yeah, I just hit the double, hit the jackpot. I'm in the snow that's in New England, but I'm die high. Now I'm addict for the music when I can't stop. Ain't gon' let me anywhere to ask me. Ask a favor with a shout out, don't gas me. Really, they ain't take a risk, but want the outcome. Then asking how come. I've been shining on the city lights. All this doubt around me, damn, but look, I got it right. Don't you try to hit me now, you live a petty life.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, I pray for better life. Now I wake up with a baddie like I said I might. This a better life, you never tried, I bet it right. This a better life, you never tried, I bet it right. You been stuck just where you at because you never tried. Want a better life, I had to try, I bet it right.
Hola, ¿qué tal? 까로야. 드디어 나의 박스를 열었다리. 지금 여기는 언주역 오 번 출구에서 천천히 걸어도 한 이 분밖에 안 걸리고, 오 번 출구로 나와서 직진해서 이 분 정도 걷다 보면은 두 번째 골목에 우측에 위치해 있는 스웻온서울. 그래서 여기는 뭐 보다시피 일 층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굉장히 쾌적해. 그래서 지금 문을 이렇게 앞에 옆으로 열어 놓으면은 환기가 잘 되기 때문에 그게 아주 좋다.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여기에 개 지리는 비싼 여기 엘지 퓨리케어에다 갖다 놓을 거야. 여러분들이 굉장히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게 좀 할 거고, 뭐 보면은 굉장히 뭐 설명할 게 없어 아직. 왜냐하면은 바, plate, rack, 박스, mat 안 들어온 게 많아. 왜냐면 미국에서 지금 건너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시간이 걸려서 아마 일월쯤에 들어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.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미국에서 그 건너오는 이 배들이 항에 들어오질 못해갖고 지금 난리야, 대란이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등록을 할 거면은 조금 감안을 하고 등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크로스핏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크로스핏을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, 크로스핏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트레이닝 자체를 크로스 시켜갖고 운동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한국말로 짬뽕 잡탕 같은 느낌의 그런 운동이고, 내 전 영상들을 보면은 크로스핏이 대충 어떤 거다라는 거는 알 수가 있을 거야. 운동을 좀 더 빡세게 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기구를 굉장히 많이 갖다 놨어. 원래 생각을 안 하는 놈이 생각을 많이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꾸며봤어. 크로스핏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다이어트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들이 하고 싶게, 그래서 이제 일 층에다가 차렸고 층고도 굉장히 높아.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 나와. 지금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, 뭐 보시다시피 지금 뭐 덤벨하고 캐틀벨은 다 있고, 공간감을 주기 위해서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거울을 박았지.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photo wall. 어, 여기는 이제 다 같이 여기서 이제 뭐 사진 찍을 수 있게.
이게 딱 보면 알 거야. 와, 이 새끼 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았는데 아무 생각이 없이 살지는 않는 애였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디테일하게 많이 이렇게 좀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저 바깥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쪽에 나가는 공간이 있어. 이쪽에 여기는 이제 예산이 조금 초과가 돼가지고 여기는 이제 나중에 한 삼, 사월쯤에 운영이 잘 되면은 이쪽에 데크 깔아가지고 우리 까추추 친구들이나 아니면 여기 오시는 회원분들이 좀 약간 밖에서 조금 쉴 수 있게. 근데 담배는 안 돼. 담배 피면 바로 갖고 물 견지거나 소화기로 그냥 여기까지. 이제 오른쪽은 남자 탈의실. 그래서 여기 라카 쭉 다 있고 라카 이용료 알아서 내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저 뭐죠?
샤워실, 탈의실.
어, 샤워실, 아, 탈의실. 탈의실을 조금 협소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나는 사실 운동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준비하고 싶어가지고 뭐 준비를 했고, 반대편은 여자고 크기는 거의 비슷해. 뭐 그렇습니다. 빡세게 준비했고, 내가 이제 구 년, 십 년 동안 크로스핏 하면서 내가 이름도 사실 스웨돈 서울로 지은 것도 되게 중의적인 느낌을 주-, 많이 주고 싶었어. 모든 아이디어는 내 머릿속에서 나와갖고 저렇게 한 거야. 인테리어는 이제 제이한테 도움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한번 봐보세요. 지리죠?
와, 진짜.
지려?
진짜 크긴 하다.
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여기에 rack이 들어올 거고, 뭐 바벨 같은 거 저쪽에 이렇게 엄청 큰 느낌은 아니야. 백 평이기는 한데 이제 기구 같은 게 너무 많으니까 이게 생각보다 협소해지더라고. 근데 그래도 나는 너무 이게 사람들이 기구 갖고 안 싸워도 되니까 이게 막 두 개밖에 없는데 아씨 내가 할 거야, 야 개새끼야 꺼져 막 이제 이런 거 안 해도 되잖아. 그냥 아, 하시겠어요? 어 그래요. 그럼 저도 옆에 있는 걸 타죠 뭐 하하 이러면서 이제 탈 수가 있으니까 <laughs> 어, 약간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게 조금 좋으니까 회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.
허허.
뭐 궁금한 거 있나요?
이것만큼은 정말 신경 썼다. 그런 거 있어요?
쾌적함하고 공간감. 사람들이 왔을 때 아 씨발 여기 왜 이렇게 좁아? 아 진짜 까로스럽다 이런 게 아니고 와 까로스럽다 이런 느낌. <laughs> 어, 약간 그런 느낌? 그게 너무 싫었어.
운동 시설이 많잖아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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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그 중에서도 까로짐은 뭐가 달라요?
짐.
네.
여기 스웨돈 서울이지 까로짐이 아닌데요.
<laughs> 스웨론 서울은 뭐가 달라요?
그렇죠. 그렇게 물어보셔야죠.
어떤 차이점? 왜 여기 다녀야 돼요, 사람들이? 아, 아.
그거를 내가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봤어요. 다른 데도 많은데 여기 왜 왔어요? 내가 진짜 좀 물어봤어 다 사람들.
네.
근데 일단은 저보고 오는 분들이 많았고, 그 다음에 일 층이라서 오는 분들 많았고, 쾌적할 것 같다고.
아.
근데 와갖고 공간감에 그냥 이제 압도 당해버린 거죠.
그리고 여기 처음 배우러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네.
그분들은 문 딱 열자마자 어떻게 하면 돼요?
들어오자마자 일단 인사하고 체온 체크하고 바코드 찍고 체크인하고 슬리퍼로 갈아 신고 본인 실내화 들고, 아, 그 다음에 여기는 운동을 하실 때 무조건 본인 실내화 꼭 지참하시고 본인 운동복, 그 다음에 본인 물통 가지고 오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
제가 그리고 오늘 잠깐 봤는데 좋았던 부분은 운동하시고 나서 그 알코올 그 뿌렸잖아요, 소독제.
네? 그죠? 좋죠?
전 그거 보고서 오, 엄청 청결하다 생각했어요.
Very American 하다고요. 여기 한국이지만 요가 같은 거 필라테스 가면은 다 그렇게 해요. 다 본인이 한 거 요가 매트 공용으로 쓰는 거면은 다 알코올 그걸로 해서 닦고 하는데, 왜 도대체 이렇게 단체 운동을 하는 공간에선 그렇게 하지 않을까? 그 의문을 제가 들었기 때문에 바로 여기다 적용을 했죠.
얼마나 좋아요. 그럼 다음에 쓸 때 그런 찝찝함이 없잖아. 아, 그리고 코칭은 내가 항상 해.
어떻게 신청을 해야 돼요?
아, 그냥 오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instagram 그 스웻온서울 계정 있어요. 거기에 그 오픈 카카오가 있을 거거든요. 오픈 카카오로 들어가 오셔가지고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해드려요.
음, 정원은 빨리 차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 정원은 그냥 열어놓을 거예요. 여러 명으로. 굉장히 재밌을 거고, 앞으로 조금 이 유튜브 활동에 있어서 다양한 거를 하기는 힘들 수 있지만 당분간은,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 코칭을 해야 되니까. 그 대신 그만큼 오프라인으로 우리 까추추 친구들하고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또 좋게 그냥 생각을 하고 있어. 왜냐하면 난 사실 유튜브를 조금 더 재밌게 많이 하고 싶은데, 근데 이제 지금 당장은 내가 유튜브에 집중하기보다는 여기를 조금 어느 정도 집중을 시켜놔야지 내가 나중에 유튜버로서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고, 그 대신 여기 와갖고 나하고 좀 더 이런 운동적인 얘기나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또 좋은 것 같으니까 잘 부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Adiós. Adiós. 야외에서 이렇게 누가 나 찍어주면 연예인 된 기분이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글 지글.
거기서 들어오면 어 이거 이거 한번
빠따 놀러 가면 되겠네. 안 내면 진 거 가지고 안 내면 뭐. 오케이. 네. 네 이놈! 별로 안 아프지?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지금 가위바위보.
아 씨발.
존나 아 이거 알아.
야, 찐마. 찐마. 씨발. 아, 혹시 같이 하십니까? 한번 하셔야죠. 어. 저 때리고 싶죠?
네.
오케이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와 씨! 가위바위보. 아! 오케이. 때리고 싶은 새끼 돌. 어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케이. 보자고.
네 이놈.
조용히 해.
네 어. 안 돼.
형이 나 사랑하는 만큼 쳐.
아, 알았어.
I love you.
아, 개웃긴다.